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어복쩡이입니다. 오늘은 어신 감지기, 원투 때, 다이와 원투 때 꽂는 어신 감지기라고 하죠? 옆에다 고기가 물면 방울 소리도 나고 이 LED 조명이 반짝반짝도 해요. 그래서 오늘 자작으로 이 재료를 준비해서 오늘 한번 이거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타이어, 이걸 구찌라고 하더라고요. 구찌. 이거는 방울인데요. 방울인데, 이게 나사형 케미 방울. 나사형 케미 방울이라고 이렇게 생긴 겁니다. 그리고 이 LED 조명은 다이소에서 자전거 코너 가시면 자전거 휠라이트라고 있어요. 하나에 1,000원. 하나에 1,000원. 이 두 가지를 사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 1주년 때문에 이벤트 때문에 좀 만들어 보려고 좀 많이 사왔어요. 만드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타이어에 그 바람 빠지는 거 큰 타이어인가 봐요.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여기 뒤에 빼는 걸 빼야 돼요. 분리시켜야 됩니다. 보셨어요? 이렇게 분리시켜야 돼요. 이것도 분리시켜야 돼요, 여러분. 이거 보이세요? 이것도 분리시켜야 돼. 이렇게. 이렇게. 이거는 분리수거 해야 돼요, 여러분. 분리수거. 이 단어를 잘 모르겠어요, 여러분. 이게 구찌? 구찌인가요? 구찌라고 하더라고요. 이거에 이렇게 끼시면 돼요, 이렇게. 보이세요, 여러분? 보이세요? 꾹 눌러서 끼시면 돼요. 이렇게 썼을 때 이게 올라가게끔, 위로 올라가게끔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를 이어주시면 꽉 조이시면 돼요. 꽉 조이시면 됩니다. 이걸 또 모든 삼각대에 가능한 게 아니에요. 모든 삼각대에 가능한 게 아니라 다이와 원투 삼각대 중에 다이와 삼각대라고 그 끝에만 낄 수 있게 맞는 거더라고요. 딱 이게 맞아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원투 다이와 삼각대에만 맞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이 영상에 제가 두 분을 뽑아서 이메일을 적어 놓으신 분들께 한 두 분만 뽑아가지고 자작채비랑 쩡이 자작채비랑 제가 만든 이 자작 어신감지기 세트로 해서 택배로 보내드릴게요. 메일 적어주신 두 분만 채택해서 그렇게 보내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보신다고 감사합니다. 유튜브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아!